안녕하세요. 갖고 싶은 부동산을 찾아드리는 제주부동산 이십오 시 부동산 권리분석사, 부동산 자산관리사, 세금 전문 공인중개사 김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같은 경우는 사실 가치에 좀 중점을 두고 귀담아 들으실 필요가 있다. 사실 오늘은 조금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은 죄송한 얘기지만 진정한 부자들 께서 좀 봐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이따가 이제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이렇게 얘기를 드리면 부정적인 댓글들이 많이 올라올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왜 진정한 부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요, 여러분들 뭐 서울의 한남 유엔빌리지 같은 데도 아시잖아요. 유명한 인사들이 또 살고 있는 좀 금액대가 나가는 그런 어, 주택으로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는데, 제주도에도 그런 컨셉의 지역과 위치가 있다라는 걸 설명을 좀 드리고 싶어서 서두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뒤편으로 보시면 지금 범섬 모습 너무 이쁘게 나올 거예요. 아, 드론 영상으로도 이제 여러분들 확인을 하실 수 있겠지만 정말 천혜의 자연환경을 가진 곳에 오늘 제가 나와 있습니다. 이쪽은 차량으로 이마트, 종합운동장, 뭐 스타벅스, 맥도날드까지 한 삼 분에서 사 분 정도 선에 다 도달할 수 있는 곳에 위치를 한 부동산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 제가 이 아름다운 모습 보여드렸잖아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이쪽 세대는 이미 거주를 하고 계시고 사용을 하고 계시는 그런 오늘 주택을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이 주택은 그냥 일반적인 주택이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건축하신 분이 노블리스 오블리제, 그러니까 진정하게 사회봉사와 그 다음에 큰 기업을 운영하시면서 본인이 마음 맞는 분들과 함께 제주도에 이렇게 왔다 갔다 쓰시려고 해서 예전에 폐가의 연수원 건물이었어요. 근데 워낙 위치가 좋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들어오는 진입로부터 앞쪽을 전부 다 정비를 하시고, 그 다음에 건물을 거의 다 신축급으로, 그러니까 뭐 리모델링이 아니라 완전 대수선이죠. 그러니까 골조만 남겨놓고 전부 다 바꾸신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예전 모습들, 그 다음에 철거되면서 있었던 사진들 여러분들 참고하시라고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요. 지금은 이렇게 바뀌어져 있습니다. 이따가 내부도 보여드리겠지만 외부 조경이라든지 모든 것들이 너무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정말 진정한 부자분들, 그러니까 노블리스 오블리제를 실천하시는, 돈도 있으시지만 사회 봉사도 하시는 그런 분들, 그 다음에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어우러져서 이렇게 거주를 하기 위해서 지어놓은, 그래서 지금 현재 세 세대는 나가 있고요. 나머지 네 세대인데 최초에 들어오신 분들은 거의 이십억 선, 그러니까 십칠억에서 십구억까지 주시고 들어오신 분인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주택은 층별로 해서 십일억에서부터 십삼억 사이에 아, 여러분들 완전 대폭적으로 어, 금액을 좀 낮춰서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주도의 요런 어, 로망 같은 지역과 그 다음에 편리성을 갖추면서 프라이빗한 그런 세컨 하우스나 이런 주거 형태를 찾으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 꼼꼼히 보시고 현장 나와서 직접 방문을 해서 검토를 해보셨으면 한다. 이렇게 김 소장이 강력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저를 따라서 들어오시면 이 안에는 커뮤니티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지금 이쪽에 이제 러닝머신을 이제 설치를 할 예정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쪽에 보시면은 정면에 아, 조그만 짐으로 해서 러닝머신 설치를 해서 운영을 하실 예정이고요. 현재는 안쪽에 스크린 골프, 그 다음에 노래방, 이쪽에는 수영장, 연못 이렇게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정원 조경이 너무 완벽하게 되어 있죠. 테라스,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베란다, 외부 발코니에서 보는 바다뷰 모습도 너무나 환상적입니다. 그런 모습들도 내부 영상으로 해서 전부 다 담아 드릴 거고요. 시큐리티, 그러니까 안전, 그 다음에 어, 편안한 주거 생활, 그 다음에 프라이빗한 생활을 하시기 위해서 아무나 이렇게 출입이 안 되게끔 그렇게 신경을 써서 시스템을 구축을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현관부터 들어가시게 되면 그냥 주택이 아닌 어떤 호텔 로비에 오는 느낌이 들 정도의 그런 부동산이다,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 이해가 쉬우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그리고 정말 좋으신 이웃이죠. 사회적으로도 기업이 성공하신 분들 위주로 해서 지금 여기에 거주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과 교류를 하시고 어, 어떤 인맥관계, 또 이런 소통할 수 있는 취미도 공유할 수 있고, 골프라든지 뭐 낚시 이런 것들도 되겠죠. 그런 것들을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이 주택에 관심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이 정도 퀄리티에 이 정도 위치에 이 정도 금액은 어, 제주도에서 그렇게 흔하지 않다. 요즘 같은 시장이니까 또 그렇고요. 그리고 지금 금액적으로 원가에 훨씬 못 미치는 금액으로 지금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건축하신 아, 건축주 회장님께서는 <laughs> 돈이 좀 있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웃을 선별해서 같이 이쪽 제주도에서 생활하시면서 건강도 생각하시고 또 사회봉사 뭐 이런 것까지도 생각을 하시면서 이쪽에 주택을 건축을 하신 거라서 거기에 취지에 부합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좀 관심 가져보시고 현장 나와서 보신 후에 결정을 한번 해보셨, 해봐 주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그리고 요 매물은 저희 제주부동산 이십오 시 전속 매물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어 이거 view가 너무 좋고 해서 이렇게 한번 또 와서 이렇게 접촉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제발 좀 그러지 마시고 어 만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 김 소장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이쪽 부근에서 부동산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아니면 실수요자 분들도 그렇고 김 소장한테 편하게 얘기를 해서 같이 소통을 했으면 합니다. 그래서 전속 매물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드리니까 그 부분들 좀 유념해서 어, 접근을 좀 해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김 소장한테 문의를 주세요. 오늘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호텔 로비 같은 그런 느낌이 나죠. 어, 이쪽 우측 좌측에서 이렇게 세 세대씩 삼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엘리베이터도 다 이렇게 새로 설치가 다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프론트가 호텔 느낌이 나는 그런 곳이 되겠고요. 이쪽에는 이제 어, 공용으로 쓸 수 있는 공간, 화장실, 욕실 공간이 있고요. 이렇게 올라가서 관리소장님도 계시고 관리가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곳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실이 엄청 넓죠. 보시면 옵션으로 팔십오 인치 텔레비전에 식기세척기, 냉장고, 냉동고 전체 다 포함입니다. 상당히 넓은 공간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냉장고, 냉동고, 식기세척기, 오븐, 와인바, 셀러까지 다 돼 있어요. 돼 있고, 이쪽은 울부엌이 되겠네요. 이렇게 돼서 건조기 놓을 수 있는 공간, 여기는 공용 욕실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하나 삽입해 주세요.
일단 밖에 나가서 베란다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진짜 로망 같은 제주의 모습인데요. 범섬, 문섬, 섭섬까지 다 나오는 상황이에요. 여기 백팔십 도 파노라마 view 이렇게 보시면 범섬은 뭐 정면에서 아주 잘 보이죠. 방이 세 개인데 일단 마스터룸 보여드릴게요. 이게 각 층마다 구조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참고를 하세요. 현장 나오시면 어, 구조 음, 네 세대밖에 분양을 안 하는 거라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층, 일 층, 이 층 전체 다 view는 거의 똑같이 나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쪽도 티비까지 다 돼 있고요. 붙박이장, 그 다음에 드레스룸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비데까지 설치가 돼 있고요. 호텔 욕실 같은 느낌이 딱 드는 부부 욕실입니다. 예, 창호를 왼쪽에 또 해놔서 이쪽 드레스룸에서도 문섬하고 섭섬이 보이는 그런 view가 나오네요. 그리고 이쪽 방에서는 한라산 view, 그 다음에 음, 보이시면 이게 아무래도 이마트가 가까이 있기 때문에 저기 다이소 건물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법환동이지만 시내권이라고 보시면 돼요. 바로 근접해 있는 최적의 view를 가졌어요. 그리고 뒤편에도 이렇게 운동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두 번째 방 욕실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비데하고 호텔식 욕실처럼 잘 꾸며놨습니다. 어, 다른 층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다 쪽으로 방이 두 개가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거는 참고를 하시길 바랍니다. 이쪽은 좀 작은 방, 사이즈가 작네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올라가면 아, 여덟 세대지 입주민 미팅룸, 뭐 다과룸, 아, 비즈니스룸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는, 티타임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돼 있어요. 보시면 폴딩 도어로 해서 범섬이 보이는 위치에서 미팅을 할 수 있는, 뒤쪽도 이렇게 보시면 산책로를 정말 잘 꾸며 놓으셨어요. 하귤도 열려 있는데 산책로도 뒷길에 잘 만들어 놓으셔서 야외 헬스기구가 따로 또 돼 있습니다. 런닝머신은 아까 들어오는 정문 앞에 따로 이렇게 어, 짐을 설치할 예정이니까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산책로가 잘 돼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이쪽에도 좀 여유 공간이 있어요. 여기는 바베큐, 전체적으로 여기 거주하시는 입주민들끼리 바베큐 하실 수 있는 공간도 따, 따로 만들어 놓으셨어요. 범섬을 보시면서 어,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서 싱크대하고 수도 배관도 다 빼놓으셨고요. 영상이 좀 길어도 꼼꼼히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이쪽에 이제 주차는 두 배수로 하실 수 있는 공간이니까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 뒤편 아까 산책로 구간이 좌우에서 연결되게끔 이렇게 돼 있고요.
이쪽에 와보시면 런닝머신은 이제 실내에다가 설치를 하실 예정이고, 이쪽에 이렇게 야외에서 운동할 수 있는 헬스 기구가 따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 주택 내부에 있는 토지에 있는 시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저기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다이소랑 혁신도시 전경이 바로 눈앞에 펼쳐집니다. 그러니까 차량으로 한 이, 삼 분 이내에 위치한 곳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한라산 모습까지 잘 보이고 있죠.